백 킬로그램 달성했습니다. 에, 오늘 아침에 가서 자꾸 되는데 구십구 점 구, 구십구 점 팔 이러길래 계속 몇 번 쟀더니 백 킬로그램 달성했습니다. 백 점 일인가까지 찍어봤습니다. 백 점 영영. 영장류 고투 호모사피엔스.
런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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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런던 어딥니까? 런던이 미국인가요? 영국? 영국 어딘데요?
섹시하고 스피디하게 뱅종 펀쿨섹스.
그 사이트에 들어가게 된 거야. 근데 응. 그 탑툰이 일, 이 편을 딱 봤는데 아, 삼 편이 너무 궁금한데 결제를 하라는 거야.
삼천 원, 이천 원.
어.
아니 말을 하라고.
그래가지고.
나는 언제나 오픈 마인드, 난 언제나 열려 있다니까.
이상한 소리 나지 않았어?
감지되었습니다.
아까 핵 이야기에서 날려봤어. 핵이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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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이요? 어디요? 어디 핵이 날라와? 뭔데? 와, 핵이다!
케인님, 최근에 해킹을 당하셨다고 들었습니다. 힘내세요. 화이팅!
그 약간 비위 맞춰주기?
아하.
비위 맞추기. 억바! 맞아, 억바 하는 거.
억, 억바로 해주시면 안 될까요?
억바.
애널석은 좀. 좀, 좀.
아니, 씨, 제발! 어, 얘들아!
아니,
단어가
제발.
영어 좀. 빠르미제 모습이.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제발 귀엽기를. 생긴 건 좀 어떻게 보면 귀엽긴 한데.
얘를 이제 피그미 다람쥐인데 이름이 <laughs> 겨울잠 쥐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한국어로는 그런 명칭이 있어요. <laughs>
잠깐만. 야, 오늘 지리는데? 오늘 왜 이렇게 크냐? 팔 존나 커 보이네 씨발. 야, 이 뭐냐 이거? 아니 장난 아닌데? 오늘 왜 이러냐? 오, 야, 오늘 약간 팔씨름하던 시절 같은데? 뭐야 이거 팔.
어, 어, 씨, 나.
뭐야? 왜?
어? 아니요, 아니요.
왜 그래? 왜, 왜, 왜 무슨 일이야?
誰かに刺されなければあんな。
아, 미션 감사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니, 사실.
저건 계속 사랑 같아서 마음에 걸리던 그거다.
햄버거 걸렸어? 아니 나 슬슬 약간 긴장 풀려가지고.
<laughs> 근데 이럴 때 그치? <laughs> 이럴 때 맞을 때가 제일 아픔 진짜.
아 씨발! 아 씨발! 아 씨발! 아 씨발 존나! 아 씨발 진짜 개새끼야! 진짜 지랄하지 마!
때문에 이번 중생여정 스토리는 그 여러 국가 중에서 이제 라테라노, 천사들의 도시를 배경으로 펼쳐집니다.
어?
근데 보통 이제 중년 스토리는 많이 좀 굵직한 이야기를 갖고 있어요. 근데 이 천사들의 도시에서 이루어지는 이야기가 사이드 스토리 중에 앞서 이제 프리퀄 이야기가 좀 있어요.
아.
이거를 이해하면은
오겹살. 아!
너 바이럴 썼어? 막 그 별일 별일 다 근데 나는 열심히 해서 만든 게 준비한 건데.
바이럴 썼어가 존나 웃겨.
그렇지, 그렇지, 너 입장에서.
근데 이런 식으로 알려지는 게 감사했지.
그렇지. 아, 그건 너가 또 얘기했으니까.
그러니까, 어, 기본으로 감사한 거지만 처음에 그리고 이 룩삼을 봐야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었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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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와!
한국어가 없네? 건방진 게임이다.
아, 어, 위대하긴 하죠.
아, 네. 아무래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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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여기야, 여기에요, 여기에요.
나를 쳐! 나를 쳐!
내려놓으면 모든 게이지.
나도 쳐줘! 고마워요.
수고연.
저 애쉬도 잘해요.
애쉬? 애쉬 무슨 어!
화살 한 발로 세상을 평정해주지.
응.
저 애쉬 진짜 똑같죠?
응.
한삼식? 이름이 왜 저래? 촌스럽게?
우리나라에서 솔직히 군대 막 힘, 완전 힘써서 갈 필요 없어. 안 갈 수 있으면 안 가는 게 맞아요. 아, 그러니까 뭐 가야 되는 사람인데 안 가는 건 아닌데, 왜냐면 우리나라 군대가 너무 인정을 안 해줘. 갔다 와도 사람들도 인정도 안 해주고 힘들기만 하고. 그러니까 당연히 안 갈 수 있는 몸이면 안 가는 게 맞다. 어, 더 그만하라고. 아, 오케이. 여기까지 할게요.
앞과 뒤는 조금 U자로 해야 된다고? <laughs> 이런 느낌?
아버지 요즘 빠져가지고 저 설거지를 잘 안 하시더라. 아씨, 열받게 시리 그냥. 각자 집에서 담당하고 있는 게 있는데 말이야. 어?
지금 왔는데 방제 뭔가요? 아, 또 대황 끝이야.
돈 좀 내라 좀 그런 거. <laughs>
이게 일 등이요? 세상이 망했다. 치지직이 망했어.
그래서 많이 구경을 해, 어, 한동안 엄청 걸을 거다. 그래서 서간이 말은 달라지겠지만 지금 보고 있는 화면이 세 시간 동안 나온다고 생각하면.
정호영 로쏘 천구백이십사 피자 존만해요. 진짜 배 하나도 안 참. 걱정하지 마세요. 세 판 시켰어요. 세 판 다 먹을 겁니다.
아, 공작 취소 씨발! 아! 아! 아!
아! 아! 패스 눌렀잖아.
악마의 왼발 카를로스. 자, 비에이라.
엄마야 씨.
이게 놀, 놀라는 장면이에요, 그렇죠? 네, 놀라, 놀래키는, 오해하지 마세요.
놀래키는, 놀래키는.
놀래키는 장면.
놀래키는 장면. 네.
놀래키는 장면.
놀래키는 걸로.
네네.
지금 다들 놀랐, 예, 다들 놀랐.
다들 너무 놀라가지고 지금, 막 댓글 막 놀라가지고 손이 막 지금 떨 떨리셔가지고 막
지금, 네.
놀라가지고 크크크크
나도 모르게 막 댓글을 어 크크크 막 치고 있고 막 지금.
하나 봅니다.
풍월량님 고생했습니다.
그봐, 내가 그럴 줄 알았어. 처음부터 한량 한량 그러는 게 이상했어.
반갑습니다.
풍형 사랑해.
야, 끝까지 모른 척 해야지.
풍형 사랑해.
아무튼 여러분들, 어 잠깐만, 듀나 지금 되게 이쁘다. 지금 지금 약간 지금 어? 약간 머리 이렇게 입으니까 이쁘다. 응.